우리가 지각동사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이유가 있습니다. 문장의 맨 앞에 이렇게 ing로 시작하면 주어와의 관계가 능동이. 자, 요게 이제 참 시험에 잘 나오는 문장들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첫 시간에도 이제 얘기를 했었지만 이 관계대명사라고 하는 게 관계대명사는 대명사입니다. 그쵸? 네, 관계대명사는 대명사예요. 자, 근데 우리가 보통 대명사와 다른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관계라는 의미가 들어갔다는 거죠. 그치? 자, 그럼 이 관계의 의미는 뭐였니? 그렇죠. 접속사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계대명사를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습니다. 됐습니까? 자, 오늘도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해 볼 텐데요. 자, I bought eggs라고 하는 문장이 있고, 자, half of them were bad라고 하는 이 두 문장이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문장과 문장을 연결할 때는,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주어 동사가 있고 또 주어 동사가 있는데, 자, 이게 이제 각자 이렇게 주어 동사 쓰고 마침표 찍고 주어 동사 쓰고 마침표 찍고 이렇게 하면 이게 각자 한 문장 한 문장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근데 만약에 얘들아 잘 봐. 자, 여기서 만약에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콤마를 찍고, 알겠니? 콤마를 찍고, 자, 주어 동사, 콤마, 주어 동사 해서 이걸 이렇게 한 문장이다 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그치? 이건 안 돼요. 이렇게 콤마로 문장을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주어 동사와 주어 동사, 이 절과 절을 연결하기 위해서는 이 사이에 접속사를 써줘야 됩니다. 접속사. 자, 우리 그 접속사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바로 and입니다. And. 그래서 이게 and라고 하는 접속사를 써주면, 자, 이제 주어 동사, and 주어 동사 해서 이렇게 마침표 찍고, 자, 이것을 이렇게 한 문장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자, 이 두 문장도 한 문장으로 한번 연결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먼저 I bought eggs라고 하는, 자, 이 문장하고, 자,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렇죠. 접속사 and를 쓰면 된다고. 그지? 그래서 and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and. 자, and 쓰고 나머지 쭉 쓰면 되겠죠. And 쓰고 half of them were bad. 자, 이렇게 쓰면 이제 두 문장이, 그쵸, 한 문장이 됐습니다. 자, 근데 보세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써도 됩니다. 이렇게 써도 되는데 어떻게 할 수도 있냐 하면, 자, 보세요. 이 eggs, 그 다음에 자, 이 and라고 하는 게 접속사야. 그지? And는 접속사야. 접속사. 그 다음에 이 them이라고 하는 게 뭐였니? 그렇죠. 이게 대명사였죠. 대명사. 그래서 자, 접속사와 대명사, 접속사와 대명사를 한 단어로 쓴 게 그게 뭐라고? 그렇지. 그게 관계 대명사입니다. 즉, 그 말은 무슨 얘기냐? and랑 them을 한 단어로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and랑 them을 한 단어로 써야 되는데, 자, 일단 봅니다. 자, half of라고 하고, 자, 요 and랑 them을 한 단어로 쓰면, 자, 뭘 써야 될까? 자, 우리가 관계 대명사 중에서 일단은 사람이 아니니까, 그지? Which를 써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뭘 쓴다고? Which를 쓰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and of, half of, and를 빼고 half of which were bad. 자, 이렇게 쓸 수 있는 것이죠. 그쵸? And, them이 한 단어로 바뀐 뭐라고? Which라고. 접속사랑 관계대명사가 한 단어로 바뀐 게, 아, 접속사랑 대명사죠. 접속사랑 대명사를 한 단어로 바꾼 게 그게 관계 대명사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명사 of 관계대명사 이런 모양이 올 때는 요 앞에는 콤마를 찍어줘야 됩니다. 자, 왜냐하면 여기에 이제 eggs라는 명사 다음에 또 이렇게 나오면 eggs half 하면 좀 이상하잖아. 그치? 그래서 이걸 구분해주기 위해서 여기다가 콤마 찍고 half of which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근데 얘들아, 자, 이 문장에서 보면 여기에 이제 them이라고 돼 있잖아. 이게 them인데, 자, 한번 보세요. 자, 만약에 내가 여기 them 요 자리에다가 which라고 쓰면 될까 안 될까? 여기에다 which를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죠. 왜냐하면 이 which라고 하는 것은 관계 대명사잖아. 그지? Which 속에는 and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지. 그렇잖아. 관계 대명사에서 관계는 접속사기 때문에 우리가 which 안에는 and가 포함된 거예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and them이 which였잖아. 따라서 여기 and가 있는데 또 which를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지. 그치? 이 자리에 which를 쓸 수 있다 없다? 없다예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자, 요 문장입니다. 요 문장. 자, 지금 요게 이제 which라고 썼기 때문에 앞에 있는 문장하고 이 뒤에 있는 문장이 연결이 된 거지. 그지? 자, 근데 만약에 얘들아, 요 which 자리에 them이라고 쓰면 될까 안 될까? 요 자리에 them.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지. 왜? 자, 그러면 앞에 있는 문장 이거랑 뒤에 있는 문장 이거랑 콤마로 연결한 게 되죠. I bought eggs, 콤마 with half of them were bad. 이렇게 된 거잖아. 문장과 문장을 콤마로 연결할 수 없다 했습니다. 그쵸? 접속사가 있어야 돼요. 아니면 관계대명사를 써주던가. 관계대명사 안에는 접속사가 포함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지? 그래서 이렇게 which 자리에 them을 쓸 수 있어 없어? 이것도 안 되는 것이죠. 자, 이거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해보겠습니다. 자, she met a boy. 그녀가 한 소년을 만났는데 one of his brothers was my friend. 해서 그 소년의 형제들 중 한 명이 뭐 나의 친구였다. 자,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자, 두 문장을 연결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문장을 연결하기 위해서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려면 뭘 하면 된다고? 그렇지. 접속사 쓰면 된다고. and를 쓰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and를 써서 문장을 연결해 봅시다. 그러면 자, she met a boy and one of his brothers was my friend. 이렇게 갈 수 있겠지. 그치? And로 문장을 연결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자, 그리고 자, 우리 and라고 하는 놈은 뭐라고? 접속사라고. 접속사. 자, 그 다음에 요 his라고 하는 게 요게 얘들아 대명사죠. 이게 대명사. 요게 대명사인데 우리 his라고 하는 놈은 요 brothers라고 하는 명사 앞에서, 그지? 명사 앞에서 뭐뭐의에 해당하는 거지. 뭐뭐의로 해석되는 자, 그런 대명사, 우리 대명사 중에 무슨 격? 그렇죠. 소유격이라고 합니다. 소유격. 그래서 자, 이 두 문장을 이제 연결을 해보면 뭐를 써서? 그렇지. 관계 대명사를 써서 자, 연결을 한번 해보면 자, 콤마 찍고, 그치? 콤마 찍고 예, one of 자, his잖아. and랑 his를 한 단어로, 아니? and랑 his를 한 단어로 쓰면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는 관계 대명사, 그치? 관계 대명사인데 his는 소유격이야, 그치? 따라서 소유격 관계 대명사, 그쵸? Whose를 쓰면 됩니다. Whose. 이렇게 whose를 쓰면 자, 얘는 관계 대명사. 뭐니? And his가 whose가 되는 거지. And them이 which가 되는 것처럼. 그쵸? 그 나머지 쭉 쓰면 되는 거죠. 나머지를 쓰면 됩니다. Brothers was my friend. 자, 이렇게. 됐니? 자, 다 됐습니다. 자, 근데 요것도 봐봐, 얘들아. 지금 요 자리에, 요 his라고 하는 자리에, 자, 내가 이렇게 whose라고 썼어. 알겠니? 지금 and는 있는 상태야. And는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 his 대신에 whose를 쓰면 될까 안 될까? 그렇죠. 안 되겠죠. Whose라고 하는 것은 관계 대명사고 whose 안에는 이미 and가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맞습니까? And his가 whose잖아. 따라서 and가 있을 때는 whose를 쓸 수 있어 없어? 없게 되겠지. 그치? 자, 그 다음. 자, 요 자리야. 자, whose 요 자리에 whose라고 쓰지 않고 his라고 이렇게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지? 그래. 앞에 있는 문장 요거. 뒤에 있는 문장 one of his brothers was my friend. 이렇게 해버리면 문장과 문장을 콤마로 연결하니까 안 된다. 그치? 안 됩니다. 그래서 his가 안 되고 whose라고 써야 되는 거지. 관계대명사를 써야 문장을 연결할 수 있어요. Whose 안에는 and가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his도 이 자리에 쓸 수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관계대명사 앞에 이렇게 of가 되는 저 요런 모양, 저 요런 형태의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지금 이게 바로 이해가 안 되신다면 앞에 했던 내용들을 한번 쭉 보세요. 지금까지 앞에 했던 내용 전부 다 보고 지금까지 이해가 되신다면 관계대명사에 대해서는 상당히 이해를 많이 하셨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